스탁엑스에서도 발매 전의 제품들이 보통 가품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, What's up 와쿠테 전세계에 계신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와디입니다. 지금 제주도도 좀 쌀쌀한 화요일 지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설날 연휴 이제 맞이하면서 두근반 세근반 하는 마음들 가지고 계시죠? 저도 마찬가지로 좀 두근반 세근반 하는데 부모님이 내려오시려고 했다가 뭐 다 모이지 말라고 해서 또 조금은 외로운 그런 설 연휴를 가족끼리 집에서만 좀 있으려고 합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도 건강한 설 연휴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리뷰할 신발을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그런 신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채널에서 원래 발매 전의 신발들을 리뷰하는 경우는 홍보용으로 제공해주시는 그런 건이 아니면은 뭐 사실은 꽤 오래됐습니다. 왜냐면 제가 어느 순간부터 이 발매 전에 신발을 구하는 거에 대한 위험성을 조금 알아가지고 그런 부분에는 손을 조금 안 대고 있지만, 오랫동안 그런 루트가 좀 확실하게 있으신 분들께서는 그렇게 구매를 많이 하시고 계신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. 최근에 정말 핫한 그런 신발들을 구해서 저에게 빌려주신 와쿠템님이 계셔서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해보면 발매 전에 나오는 제품들은 보통 가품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, 그 이후로는 이제 정식 루트를 통해서 이게 프로세싱이 진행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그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, 저도 그런 부분에서 일부 동의하는 입장도 있습니다만, 또 반면으로 생각해보면은 스탁엑스에서도 발매 전의 제품들이 한창 거래가 되거든요. 스탁엑스는 전 세계에서 그 누가 뭐래도 가장 유명한 정가품 판별 플랫폼입니다. 거기서는 그냥 이것을 정품으로 인정을 해버리고 그냥 넘겨보는 걸 보면, 스탁엑스에서는 또 이거를 정품으로 인정을 하는구나 라는 것 정도 여러분 그냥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발매 전에 어떤 제품들을 비싼 값을 주고 사느냐 마느냐는 개인적인 어떤 금전적인 상황이나 개인적인 신념, 그리고 개인적인 어떤 성격, 왜냐면 이거 불안하다 이러면 안 사시면 되고, 그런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어쨌든 각설하고 2003년도에 슈프림과 나이키의 덩크 하이 콜라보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. 그 아름다운 악어 가죽 패턴과 그 아름다운 별 문양이 정말 사람들을 미치게 만들었는데요. 빨간색과 오렌지색과 하늘색, 요렇게 세 가지를 발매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지금 히라기 형이, 저희 여러분들 직거래 컨텐츠로 굉장히 재밌게 보셨던 히라기 형이 이 하늘색을 가지고 있는데 밑에가 다 닳아서 경화돼가지고 sole swap을 한다고 코스트를 사셨다는, 30몇만 원 주고. 대단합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어쨌든 그 세 제품이 정말 센세이셔널한 인기를 끌었습니다. SB도 전성시대였고 슈프림과 SB의 콜라보도 대단한 인기였기 때문에 그 인기를 이어가는 그 high top이었는데, 이번에 정말 대단한 제품들이 나오죠. 그 high top이 더 인기 많은 low top으로 나옵니다. 무슨 색깔? 검정색, 갈색, 파란색, 초록색 이렇게 네 가지가 발매를 합니다. 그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검정색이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데, 발매 전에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인기를 좀 짐작해 볼 수 있는 스탁엑스의 발매 전 가격에서는 초록색이 넘버원을 차지하고 말았습니다. 어쨌든 오늘 받은 신발은 바로 그 슈프림 덩크 검정색 로우 제품입니다.
검정색과 흰색, 우리가 좋아하는 그 범고래 컬러, 별 모양들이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좀 보여주고 있다. 혓바닥에 나이키 SB 로고가 아니라 그냥 나이키 스우시만 들어간, 정말 이 제품을 실물로 보는 순간 와, 이거 너무 예쁘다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너무 갖고 싶은데 막 이런 생각이 절로절로 들었던 그런 제품이고요. 저는 이 검정색과 파란색을 꽤 높은 resell가를 주고라도 구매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내 건 없으니까. 아무도 나한테 주질 않으니까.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 제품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살짝 무서운 것은 2003년도에 발매했던 빨간색, 하늘색, 오렌지 색깔, 요 세 가지 색깔을 로우로 만든 게 아니에요. 네 가지 색깔 새로 발매한 low top과 그 이전에 세 가지 색깔 high top은 같은 색깔이 하나도 없습니다. 주승이 말로는 <laughs> 정말 하나 내준 직도 한데 그거를 안 내주느냐. 정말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검정색과 흰색, 우리가 좋아하는 그 범고래 컬러, 범고래 컬러와 구성이 같다, 구성이 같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구성이 같으면 뭐가 달라? 자, 가까이서 보시면은 요거는 그냥 맨들맨들한 검정색 가죽이라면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악어 가죽 패턴으로 되어 있다. 악어 가죽으로 되어 있다. 여기는 요 검희는 일반적인 민둥민둥한 패턴으로 되어 있다면 요것은 악어 가죽 패턴으로 되어 있다는 것 여러분도 확인할 수 있겠고요. toe box의 가죽은 거의 똑같은 가죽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면 body에 있는 파츠도 같은 가죽인데 조금 더 요 제품이 쭈구리가 조금 더 있습니다. 반쭈구리까지는 아닌데 반쭈구리구나. 아, 요건 민자 가죽이고 요건 반쭈구리 가죽으로 되어 있다라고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여기 보시면은 가장 특별한 것은 별 모양들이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좀 보여주고 있다. 그런데 제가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던 것은 이 신발의 이미지, mockup 이미지가 나왔을 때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봤거든요. 이 사진에 대해서 나 이거 꼭 산다 이러고 댓글이 너무 반응이 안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2013년도면 지금부터 18년 전이니까 지금의 이제 10대, 20대 초반 분들은 이 high top에 대한 추억이 전혀 없는 상태잖아요. 그분들이 볼 땐 이 디자인이 굉장히 유치하다라고 생각이 드나 봐요. 그래서 이게 조금 유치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했지만 저한테는 뭐 이미 이거는 뭐 당연히 무조건 무슨 수가 나더라도 하늘이 두 쪽 나도 사야 된다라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만, 어쨌든 저는 너무 사고 싶었다. 하지만 이 디자인을 처음 본 사람들은 그렇게 예쁘다고 하지 않더라 정도. 요즘에 또 이거 안 예쁘다고 하시는 분 많이 안 계시지만 처음에 그 디자인이 나왔을 때는 많은 분들이 안 예쁘다라는 말씀을 하셨더라 라는 것 정도 여러분들. 그래서 이 하이프 여러분 휩싸이지 말고 내 눈으로 보세요. 이게 이쁜가 안 이쁜가. 그러다가 여러분 진정한 마음의 소리를 들으세요. 아, 안 예쁘구나 하고 나서 사지 마세요. resell가 좀 낮아지게. 그래야 내가 사니까 말이죠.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것은 SB이기 때문에 혓바닥이 굉장히 빠방하다. 한 가지, 혓바닥에 나이키 SB 로고가 아니라 그냥 나이키 swoosh만 들어간 고딴 제품이다 라는 것도 여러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듀브레가 슈프림이라고 엄청 세게 들어가 있죠. 요게 당시에 유명한, 그러니까 당시에 유행을 하던 에어포스 원에 막 듀브레 끼는 거 엄청 인기가 많았는데 여기 그냥 대자로 금색으로 빠방 슈프림이라고 쓰여져 있는 거 여러분 확인할 수 있겠고요. 인솔은 역시 이쪽에는 그냥 나이키 쓰여져 있고 이쪽은 슈프림 나이키 SB가 쓰여져 있습니다. 깔창이에요. 그래서 연결하면은 슈프림 이렇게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이 박스인데 이게 발매 전에 박스이기 때문에 스티커가 없습니다. 스티커가 없는 정식 발매 버전은 아니고 어떤 루트인지 모르겠지만 구매를 하신 그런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개 제품을 이렇게 까서 보면 여기 슈프림이라고 연결되어서 보여지는 거 여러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outsole은 이렇게 간단하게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. 뒤에 나이키도 금색 자수로 들어가 있다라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안쪽에 있는 혓바닥 뒤축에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여기에는 이제 Nike and the Swoosh name, 이거 똑같은 것들이 쓰여져 있습니다. 네, 그 정도로 리뷰를 마쳐 보겠고요. 자, 여러분들이라면 과연 이 두 신발의 차이를 알아보시겠습니까? 이 두 신발의 차이를 알아보시겠습니까? 아니다. 알아보시겠습니까? 라고 썸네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튼 신발 빌려주신 와코템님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명절까지 저는 쉬지 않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